지금 여러분께서는 에프엠 구십육 점 칠 메가헤르츠 청주불교방송의 무명을 밝히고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 순서는 관음산 자비정사 주지이신 일봉스님과 함께하는 반야의 샘 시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세종시 연기군 전동면 그리고 청주 봉명동에 있는 관음산 자비정사 석일봉입니다. 하루 해가 저물 때에 오히려 저녁 노을이 더 아름답고요. 한 해가 마무리될 즈음에야 오곡백과가 더욱 풍성하듯 사람도 황혼기에 접어들면 아름다운 삶으로 인생을 마무리해야 한다는 생각이에요. 금년도 벌써 중추에 이르렀고요. 한 해 가운데 가을에 접어드는 그런 시기입니다. 오곡백과에 푸르던 그런 논밭이 황금빛으로 서서히 변해가지고 있고요. 우리 불자님들 추석을 맞이하게 되어서 음, 모두 다 마음이 들떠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리라 하는 생각입니다. 모쪼록 움직이시는 곳곳마다요 안전운행하시고요. 또 가족들과 보름과 같이 환한 그런 어떤 미소와 행복이 깃들기를 기원을 드리면서요. 우리는 흔히들 언제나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라지만은요. 너무 그러한 것을 원하다 보면 자칫 번뇌가 끊이지 않을 뿐만 아니고요. 또한 어려움에 처했을 때 헤쳐나오기가 어렵다 하는 그런 생각이에요. 또한 우리가 남들에게 어떤 좋은 이야기만 듣기를 바란다라고 하면은요, 진정한 자신의 발전을 만들기는 또 어렵고요. 흔히들 여러분, 음, 이번 추석을 맞이해서요, 가족분들끼리 서로 사랑하고 좋아하는 어떤 장점의 그런 이야기들 하면서 보내셔도 끝나고 나면은 시끄러운 일이 간혹 있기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웬만하면 좋으신 말씀 나눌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었으면 하고요. 세상에 땅을 봐도요, 거름이 많은 땅이 초목이 잘 자란다는 생각이에요. 또한 우리도 때로는요, 때가 묻고 더러운 것도 용납하는 그런 아량도 있어야 하고요. 또한 자신의 판단으로 잣대를 지어서도 아니 된다는 그런 생각이기도 하지요.
경우에 따라서요, 나를 괴롭힌다거나 어떤 억울함을 갖게 하는 사람이다라고 하더라도 용서를 해주고요. 적어도 내가 다른 이들의 어떤 마음속에 기쁨과 행복을 줄 수만 있다면요, 그래도 우리 인생이 제법 멋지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기도 합니다. 우리 불자님들이요, 모두가 황혼의 들녘과 같은 그런 아름다운 날들 만드시기를 기원을 드리면서요, 오늘도 부처님의 진리로 행복을 심어주는 청주 비비에스 불교방송 무명을 밝히고의 경전교리 제이백칠십이 회차 반야의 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관음산 자비정사 석일봉입니다. 오늘은 천수경 스물두 번째 시간인데요. 어, 지난 시간에 관세음보살님의 십 대 발언을 하다가 보왕삼매론에 접어들었었어요. 바로 부처님께서 병을 통해서 건강을 배우고요. 또 죽음을 통해서 생을 배우고, 또 늙음을 통해서 젊음을 배우고요. 또 생에 대해서는 무생의 이치를 터득하기 위해서 그런 보왕삼매론을 설했는데요. 몸에 병 얻기를 바라지 말고 또 세상살이에 곤란 얻기를 바라지 마라 하시는 말씀까지 여러분들께 전해드렸고요. 오늘은 세 번째로 공부하는데 마음에 장애가 없기를 바라지 마라. 마음에 장애가 없으면 배우는 것이 넘치게 되나니, 그래서 성현이 말씀하시되 장애 속에서 해탈을 얻으라 하셨느니라 하셨어요. 공부하는데 마음의 장애가 없기를 바라지 마라. 그 전에 보면은요, 어, 양반집 자손에게 공부를 하라 하라 하면서 부모가 야단을 치면은요, 정작 글을 더 잘 알고 읽고 다니는 것은 머슴이 지게를 짊어지고 심부름을 하면서 오히려 그 자손이, 자식이 읊었던 것을 외워서 하고 다니는 경우가 또 많이 있어요. 하지 말라고 하면은 하는 경우가 있고요. 하라 그러면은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절에 올 때도 마찬가지죠. 우리 불자님들 어, 이렇게 와서 절에 와서 공부 좀 하세요 그러면은요, 아, 누가 왔다, 무슨 일이 생겼다, 어디를 가야 된다, 이런 어떤 장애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러나 그러한 장애가 없이 원만하게 형성을 한다라고 하면은요, 얻어지는 가치가 상당히 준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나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우리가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상당한 가치를 얻을 수 있다 하는 그런 얘기가 될 테고요. 또 수행하는데 마가 없기를 바라지 마라. 수행하는데 마가 없으면 서원이 굳건해지지 못하나니. 그래서 성현이 말씀하시되 모든 마군으로서 수행을 도와주는 벗을 삼으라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여기에서 마다 하는 것은요, 바로 마음의 번뇌를 뜻하지요. 마음속에서 우러나는 어떤 탐욕, 기갈, 또는 번뇌, 또 어리석음, 무명, 이런 것들을 우리는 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여러분들 그냥 하던 일을 하시면 별로 모르겠는데 참선을 하세요 하면은요, 갑자기 몸도 근지럽다 그러고요. 어디가 아프기도 하고 근질근질하기도 하고요. 또 별의별 생각이 다 난단 말이죠. 스님, 선을 하려 그러면 그런 것들이 자꾸 형성이 돼서 굉장히 어려워요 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그것은 하나의 과정일 뿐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행주자 어묵동정 바르게 살려고 하는 그 마음이나 행동이 전부 수행 아닌 것이 없다는 이야기죠. 일반적으로 수행을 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뭐 절에서 하고 선방에서만 하는 줄 알고 있지만은요, 일거수일투족 우리가 평소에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는 그 삶 자체가 전부 수행이고요. 세상은 또 내 마음대로 되지 않다 보니까 어찌 보면 모두가 다 마가 될 수가 있는데, 그러한 어려움을 극복해서 성취하는 것이 오히려 훨씬 더 가치가 크다는 이야기죠. 일반적으로 마라톤을 뛰어도요, 그냥 열심히 뛰는 사람도 박수를 받겠지만은요, 뛰다가 넘어진 사람이 다시 일어나서 뛸 때 상당히 많은 박수를 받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다음에 다섯 번째로 일을 꾀하되 쉽게 되기를 바라지 마라. 일이 쉽게 되면 뜻을 경솔하게 두게 되나니, 그래서 성현이 말씀하시되 여러 겁을 겪어서 일을 성취하라 하셨느니라 했어요. 어떠한 일이 되었든요, 쉽게 얻으면 쉽게 없어지죠. 흔히들 뭐 여러분들 어, 그전에 노름하시는 분들 보면은요, 노름에서 돈을 딸 수도 있지만 노름하는 분들은 항상 어려워서 힘들어한단 말이죠. 쉽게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쉽게 쓴다는 거예요. 또 흔히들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요, 밖에 나가보면 이루 형용할 수 없는 큰 식당들, 뭐 큰 음식점들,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사람들이 엄청 많잖아요. 또한 술집도 큰 술집 같은 데 보면은 엄청 비싼데도 사람들이 잘 가지요. 어, 근데 어찌 보면 자기가 과연 순수하게 노력해서 탄 봉급을 가지고 그런 비싼 술집이나 비싼 음식점에 갈 수 있는가라는 생각을 돌이켜 보면은요, 뭔가 부정적인 또한 쉽게 형성된 어떤 그런 돈이기 때문에 쉽게 쓸 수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또한 친구를 사귀되 내가 이롭기를 바라지 마라. 내가 이롭고자 하면 의리를 상하게 되나니 그래서 성현이 말씀하시되 순결로서 사귐을 깊게 하라 하셨느니라. 음, 친구를 사귀는데 나의 이득을 추구하다 보면은요, 친구 역시 자신의 이득을 추구하게 되겠죠. 음, 그러다 보면 친구로서 우정이 오래가긴 힘든 것이에요. 그래서 친구를 사귈 때는 나의 이득보다는 먼저 너의 이득을 생각하고요. 또한 어찌 보면 너와 내가 공히 이득이 될 수 있는 자리이타의 역량으로 사귐을 길게 해라. 이렇게 표현을 하셨던 것이고요. 또 일곱 번째로 남이 내 뜻대로 순종해 주기를 바라지 말아라. 남이 내 뜻대로 순종해 주면 마음이 스스로 교만해지나니 그래서 성현이 말씀하시되 내 뜻에 맞지 않는 사람들로서 원림을 삼으라 하셨느니라. 쉬운 일은 아니죠. 저부터도 어, 제 뜻에 순종해 주지 않으면 마음에서 뭔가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도 사실 적지는 않지요. 또한 내 뜻대로 돼주기를 바라는 마음도 굉장히 많은데 어떻게 보면은 부처님 말씀대로 세상의 모든 것은 내 마음대로 움직여질 수 있는 것은 없죠. 하다못해 어, 여러분들 가족들 가운데서도 부부도 그렇고요. 또 자식도 그렇고요. 부모도 그렇고요. 어느 누구 하나 내 뜻대로 될 수 있는 것은 없어요. 그러니까 내 뜻대로 만들려 하는 그 자체가 바로 뭐예요? 전부 번뇌가 된다 하는 이야기죠. 여덟 번째로 이제 공덕을 베풀면 과보를 바라지 말아라. 과보를 바라면 도모하는 뜻을 가지게 되나니 그래서 성현이 말씀하시되 덕 베푼 것을 헌신짝처럼 버려라 하셨느니라. 공덕을 베풀면 과보를 바라지 마라. 우리 불교에서 보면은 바로 무주상이라는 용어가 있고요. 방아차기다 하는 용어가 있죠. 내가 상대한테 어떻게 해주었을 때 내가 어떻게 해주었는데 라는 생각을 하면 네가 나한테 그럴 수 있어? 하는 마음이 형성이 되죠. 이게 바로 뭐예요? 부딪힘의 씨앗이 될 수도 있어요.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너를 어떻게 도와줬는데, 너 힘들 때 내가 너한테 어떻게 해줬는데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은요, 바로 보이지 않는 가운데 우리 아름아리에서 상대방한테 기대 심리가 생긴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내 기대치만큼 되지 않았을 때 우리는 상대방에게 화를 내기도 하고요. 자신을 한탄스럽게 생각하기도 하고요. 바로 이것이 번뇌와 걱정을 만드는 근본이 되기도 한다는 이야기예요. 다음 아홉 번째로 이제 이익을 분에 넘치게 하지 말아라. 이익이 분에 넘치면 어리석은 마음이 생기나니 그래서 성인이 말씀하시되 억울함을 당하는 것으로 수행하는 분을 삼으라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이익을 분에 넘치게 하지 말아라. 뭐 이익을 바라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죠. 뭐 흔히들 장사하시는 분이 어, 손해보고 드리는 거예요. 뭐 이렇게 하는 게 일반적으로 뭐 우리나라 삼 대 거짓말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는데, 또 사실 뭐 어, 손해보면서 주는 경우도 있겠죠. 음, 그런데 이익을 정도에 넘치게 에, 바란다 이렇게 되다 보면 문제가 될 수 있지요. 흔히들 어, 여러분들 주식이나 뭐 로또나 이런 거 하는 분들 보면은요, 어, 물론 거기에도 거기에 따르는 노력이나 어떤 어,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요, 어찌 보면은 쉽게 돈을 벌려고 하는 마음이 바탕에 잠재되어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지요. 근데 그렇게 해서 얻어졌다라고 하면 어, 사실 문제가 생길 수도 있지요. 음, 예를 들어서 로또에 당선된 분들이 보면은요, 다는 아니겠지만 어, 제가 다른 사람이나 어떤 매스컴을 통해서 들어보면은 보편적인 대부분의 분들이요, 오히려 원래 살던 때보다 더 힘들게 되었다라고 하는 분들을 제가 많이 들을 수가 있었어요. 바로 이익이 분에 넘치다 보면은 우리는 낭비와 허영 또는 어리석은 마음이 분에 넘치게 될 수도 있다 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는요, 이와 같이 막히는 데서 도리어 통하는 것이고요. 그죠? 어려움과 힘듦과 그런 것을 극복하면 더 훨씬 우리 원만함을 이룰 수 있는 계기가 되니까 막히는 것에서 도리어 통하게 되는 것이고요. 또한 통함을 구하는 것이 도리어 막히는 것이니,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저 장애 가운데서 보리도를 얻으셨느니라. 부처님도 육 년 고행이 또 수악마 마구니를 극복하고 결국 깨달음을 얻으셨단 말이죠. 또한 저 앙굴리마라와 제바달다의 무리가, 앙굴리마라는 음, 앙굴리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어, 손가락 어, 뼈로서 어, 목걸이를 만들고 다녔던 분이 앙굴리마라죠. 아흔아홉 분을 어, 해쳐서 그분의 손가락으로 결국은 목걸이를 만들어 다녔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또한 이제 데바달다다 표현을 하는데요. 음, 흔히들 부처님 뭐 사촌 동생이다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부처님께 이루 형용할 수 없는 그런 많은 어려움을 주었던 분들이기도 하지요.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모두 수기를 주셔서 성불케 하셨나니 어찌 저에 거슬리는 것이 나를 순종함이 아니며 저가 방해한 것이 나를 성취하게 함이 아니리요. 요즘 세상에 도를 배우는 사람들이 만일 먼저 역경에서 견디어 보지 않으면 장애가 부딪힐 때 능히 이겨내지 못해서 법왕의 큰 보배를 잃어버리게 되나니 어찌 슬프지 아니하랴, 어찌 슬프지 아니하랴, 이렇게 표현했어요. 주변에서도 많이 보는데요. 부모님께 재산을 많이 물려받은 사람들은요, 더 편하고 행복하게 살 것 같지만요, 보편적으로 보면 순간적이더란 말이죠. 순간적으로는 편하고 행복할진 몰라도 그것이 문제가 돼서 어려움을 겪는 그런 분들도 있어요. 또한 반대로요, 부모에게 재산을 하나도 못 받고 어떤 구박이나 핍박을 받고 자란 그런 자식들은요, 정말 피나는 노력 끝에 성공하는 경우도 많이 볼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저희 불자님들 가운데요, 그런 분들이 계셨어요. 한 분은 아버님이 사업을 하다가 갑자기 돌아가시는 바람에요, 그 사업체를 자식이 인수를 해서 하게 됐는데요. 뭐 오래전 얘기요. 벌써 한 십오 년 전 이상 됐는데 그때 백몇억 정도의 어떤 유산을 받게 됐어요. 그랬는데 그분은 불과 자기가 아, 레미콘 회사인가요? 그걸 차리게 됐죠. 그래서 새로 경영을 한다라고 했는데 이 아드님이 사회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요, 무리를 한 때문인지 불과 일 년이 안 돼서 경제사범으로 옥고를 치르는 경우를 봤고요. 또 어떤 분은 육십 몇억을 물려받았는데요. 물론 어머님이 살아 계셨어요, 이분은. 그런데 그걸 가지고 사업을 하겠다라고 해서 어머님이 말리는 걸 불사하고 어, 어머님한테 죽어버리겠다라고 하는 어떤 협박을 통해서 어, 한 삼십억 정도로 해서 사업을 시작했던 분이 있어요. 근데 채 일, 이 년이 안 가더라고요. 그 무너지고 나서는 또 돈이 남은 줄 아니까 또 달라고 또 달라고 해가지고요. 결국 삼, 사 년 만에 그걸 다 헐고요. 결국은 알코올 중독자가 되는 것을 보았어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요, 부모한테 넉넉함을 물려받는 것이 꼭 행복이라고 볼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간혹 보면은요, 어, 형제들 간의 어떤 부모님 재산으로 어, 싸움을 하는 경우의 분들도 적지는 않아요. 제가 처한 환경을 모르기 때문에 어느 것이 옳다, 그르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요. 가장 중요한 것은요, 자기의 순수한 노력과 자기의 열정과 자기의 근기로서 어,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은요, 어떠한 어려움이 와도 헤쳐나갈 수 있는 여건이 되는데요. 남의 도움으로 인해 가지고 어떤 여건을 만드는 사람들은요, 만약에 그게 무너지거나 흐트러지면 자기 힘으로 다시 쌓을 수가 없다는 것을 참고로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 그래서 이런 보왕삼매론이 어, 형성이 됐는데, 어찌 보면 이런 것들이 원만하게 통하지 않으면 우리 인생에 고통이 형성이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인생의 고통이다라고 하면 흔히들 여덟 가지 고통을 우리는 인생의 팔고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요. 어, 생고가 있고요, 노고가 있고요, 병고, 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구부득고가 있고요, 또 애별리고가 있고 원증회고가 있고 오험성고가 있어요. 흔히들 우리는 이 여덟 가지 고통으로 인해 가지고 세상의 모든 번뇌를 대변을 하는데요. 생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태어나는 고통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은 모래와 같이 파탄이 많은 세상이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는 사바세계다 또는 노망든 할미가 춤을 추는 것과 같다라고 표현을 해서 사자를 쓰고요. 또 인내하지 않으면 살아가기 힘들다라고 해서 가민의 세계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요. 또한 어찌 보면 눈물이 없으면 이 세상을 살기가 어렵다라고 해서 우리는 이 세상에 태어나면서 울기부터 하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울지 않으면 의사 선생님이 발목 잡고 거꾸로 매달아 놓고 궁뎅이를 두드리기도 하지요. 어, 뭐 흔히들 음, 이 세상은 어려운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는 것부터 배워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고요. 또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세상 살면서 고생하십니다, 수고하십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바로 세상을 살려면 고통을 받아야 된다 하니까 수고, 받을 수, 고통고, 수고하십니다. 세상을 살려면 사는 자체가 고통이다라고 하니까 고생하십시오 이렇게 표현한다라고 하기도 하지요. 이렇게 놓고 볼 때 어찌 보면은요, 우리가 태어나는 그 자체도 고통일 수가 있다.
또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돼요? 늙고 병들고 죽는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늙는 것도 고통이고요. 뭐 어떠한 물건이 되었던요, 또 무엇이 되었던 새로 만들어지면 당연히 시간이 감에 따라 부실해지는 것은 당연하고요. 또한 사람도 태어나면 반드시 늙는 것이 당연한데요. 우리는 늙지 않으려 하기 때문에 고통을 받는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럼 셋째는 이제 병고인데요. 역시 어떤 물건도 당연히 오래 쓰면 고장이 나는 것처럼 사람도 오래되면 병이 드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우리는 아프지 않으려 하지만 그 아프지 않으려 하는 자체도 고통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는 네 번째로 죽는 고통이 있다. 생자필멸 회자정리다는 얘기예요. 태어난 것은 반드시 죽고요. 만나는 것은 반드시 헤어진다라는 것이죠. 당연히 우리는 죽는 것인데 죽지 않으려 하기 때문에 고통이라는 것이. 사실 어찌 보면요, 죽기 싫으면 태어나지 않으면 되고요. 태어나기 싫으면 죽지 않으면 되는데, 또한 늙기 싫고 또 병들기 싫으면 늙거나 병들기 전에 일찍 죽으면 노고나 병고는 겪지 않게 된다는 이야기죠. 어찌 보면 늙고 병드는 것이요, 고통이 아니라 바로 뭐예요? 살아있는 행복이고요. 또한 오랫동안 살고 있다는 그런 삶의 행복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 여덟 가지 고통 가운데서 오늘은 생로병사 네 가지 고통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요. 우리 불자님들, 어, 자신을 불행하다 생각하는 사람은요, 아직도 불행해질 여지가 남아있고요. 자신을 행복하다 여기는 사람들은 어떠한 불행도 침범하기 어렵다라는 것이에요. 대부분의 우리는요, 행복이나 불행이 마음속에 있다 하는 것을 알고는 있는데요, 행복을 느끼는 일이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물론 많은 어떤 마음의 수행도 필요하겠지만요, 행복은 불행이 뿌리가 되어 있고요. 또 불행은 행복의 결실로 이루어지는 그런 열매다라는 것을 안다면요, 우리는 뭐 행복이든 불행이든 지금의 이 순간이 살아 숨 쉴 수 있는 가장 큰 행복이라는 것을 느끼리라라는 생각이기도 하지요. 우리 불자님들요, 오늘의 행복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기원을 드리면서요, 그동안 관음산 자비정사 석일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성불하십시오.
지금까지 관음산 자비정사 주지이신 일봉스님의 반야의 샘 함께 하셨습니다.